반도체 산업에는 불문율이 있습니다. TSMC가 정한 기술 로드맵이 곧 업계의 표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파운드리 시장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한 TSMC가 정한 길을 그동안 삼성전자와 다른 반도체 업체들은 항상 따라가기에 바빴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글로벌 반도체 생태계에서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과는 정반대되는 흥미로운 상황이 목격되고 있죠. 바로 뒷공무니를 쫓던 삼성전자를 되려 TSMC가 쫓고 있는 형국을 말이죠. 최근 TSMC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꿈의 일 점 사 나노 양산이라는 새로운 로드맵을 발표하였습니다. 기존 이 나노 공정보다 속도는 십오 퍼센트 빠르고 전력 소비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줄어든 말 그대로 꿈의 기술을 구현하려는 로드맵입니다. 하지만 삼성은 뒤에서 비웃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쫓지 않는다고요. 발꿈치를 계속 쫓는 것이 아닌 아예 다른 차원으로 판도를 뒤엎겠다고 말이죠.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TSMC의 점유율을 단번에 뒤집을 기술은 의외로 간단한 곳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투명한 유리 한 장, 바로 유리기판입니다. 삼성전자는 어떻게 이 얇은 소재 하나로 날카로운 창을 만들어 수십 년간 굳건했던 TSMC의 방패를 뚫고 파운드리 시장에서의 권력 구조를 흔들겠다고 하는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세계 반도체 위탁 생산 시장에서 TSMC의 위상은 압도적입니다. 시장 점유율 육십 퍼센트 이상. 이 수치가 의미하는 바는 단순합니다. 애플, 엔비디아, 퀄컴 등 세계 최고의 반도체 설계 기업들이 칩을 만들 때 가장 먼저 찾는 곳이 바로 TSMC라는 뜻입니다. 이 회사가 언제 어떤 공정을 내놓겠다고 선언하면 그것이 곧 업계 표준이 되어 왔습니다. 경쟁사들은 그 뒤를 쫓아가기 바빴고 따라잡는다 해도 이미 TSMC는 다음 세대로 넘어간 뒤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 절대 강자에게서 이상 징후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TSMC 본사가 아주 긴급하게 회의를 소집했죠. 안건은 딱 하나, 바로 삼성전자였습니다. 얼마 전 세계 반도체 업계를 뒤흔들어 놓은 소식이 하나 발표됐는데 그건 앞으로 AI 반도체 성능을 좌우할 차세대 승부처인 패키지 공정의 유리기판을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벌써 양산 직전 단계까지 갔다고 발표했기 때문이죠. 반면 TSMC는 유리기판 양산을 이보다 삼 년 뒤인 이천이십팔 년에 가능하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무려 삼 년의 격차가 발생한 것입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기술 개발하고 있는 핵심 무기인 유리기판은 반도체 패키징 기술에 해당하는 것으로, 이것을 좀 더 쉽게 이해하려면 반도체 공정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합니다. 반도체는 팔 대 공정을 통해 만들어지죠. 팔 대 공정은 크게 나노 공정 즉 전공정과 패킹 공정 즉 후공정으로 나뉩니다. 전공정은 칩 내부를 만드는 과정에 속하며 산화 포토 식각, 확산 이온 주입 증착 구조의 오 단계입니다. 후공정은 금속 배선 검사 패키징의 삼 단계 구조입니다.
여기서 현재 TSMC가 선도하는 과정은 전공정의 포토식각 단계에서 트랜지스터를 얼마나 촘촘하게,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 수 있느냐의 문제에서 선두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오 나노, 삼 나노, 이 나노 하는 것이 바로 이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반면 삼성전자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후공정의 패키징 공정입니다. 현재 TSMC는 결국 반도체 칩 하나의 성능을 좋게 만드는 것에 앞서고 있지만 칩 여러 개를 함께 쓰는 문제에 있어서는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추후 AI 반도체 경쟁은 칩 자체의 성능보다 데이터를 얼마나 빠르고 안정적으로 전달하느냐가 새로운 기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면 나노 공정은 칩 하나를 얼마나 잘 만드느냐의 싸움이고 패키징 공정은 칩 여러 개를 얼마나 잘 일하게 만드느냐의 싸움입니다. 하나의 칩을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여러 개를 함께 쓰는 것이 AI 칩 전체 성능을 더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이죠. 반도체는 칩을 만들었다고 해서 작동하는 것이 아니죠. 그 칩을 외부 회로와 연결하고 전력을 공급하며 열을 방출할 수 있도록 기판 위에 올려야 비로소 사용할 수 있는 완제품이 됩니다. 이것을 바로 후공정 패키징 공정인 것이죠. 그럼 지금까지 이 칩을 연결하는 기판을 유리 기판이 아닌 무엇으로 사용하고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플라스틱이 주소재인 유기물 기판입니다. 그런데 왜 삼성전자는 갑자기 유리 기판을 만든 것일까요? 유리라는 것은 쉽게 깨지고 다루기도 더 어려울 텐데 말이죠. 유리 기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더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왜 현재 반도체 패키징 공정에서 플라스틱 기판이 아닌 유리 기판이 필요해졌는지에 대해서 답해드리겠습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인공지능에 있습니다. 챗지피티의 등장 이후 인공지능 반도체 수요가 폭발했습니다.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용 가속기 매출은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만 전년 대비 삼 배 이상 증가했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 성장세가 더욱 가팔라졌습니다. 문제는 이 인공지능 반도체들의 크기입니다. 더 많은 연산을 처리하려면 더 많은 트랜지스터가 필요하고 더 많은 고대역폭 메모리를 연결해야 합니다. 칩 하나의 면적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엔비디아의 블랙웰 지비이백 슈퍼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두 개의 지피유와 그레이스 씨피유 한 개, 여덟 개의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을 하나로 묶은 거대한 구조물입니다. 전체 패키지 면적이 수십 제곱센티미터에 달합니다. 기존 스마트폰용 칩이 손톱 크기였다면 지금 인공지능 가속기는 성인 손바닥 크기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커진 칩을 안정적으로 받쳐줄 기판이 필요해졌는데 기존 플라스틱 기판으로는 한계가 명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플라스틱 기판은 열에 약합니다. 여름철 차량 내부에 방치된 플라스틱 물건이 휘어지는 것을 떠올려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반도체가 작동하면 열이 발생하고 이 열 때문에 기판이 미세하게 뒤틀립니다. 작은 칩이라면 이 뒤틀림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칩이 커질수록, 정확히 말하면 백사십 밀리미터를 넘어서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기판이 휘면서 칩과 기판 사이의 연결 부위가 손상되고 이것이 오류와 고장으로 이어집니다. 수천억 원을 들여 구축한 데이터 센터에서 반도체 하나가 오작동한다면 그 피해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유리가 등장하였습니다. 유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소재입니다. 열팽창계수, 즉 열을 받았을 때 늘어나는 정도를 실리콘 칩과 거의 동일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칩이 늘어나는 만큼 기판도 늘어나니 뒤틀림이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게다가 유리는 표면을 극도로 평평하게 가공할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 굵기의 수천분의 일 수준까지 평탄도를 유지할 수 있어 더 미세한 배선이 가능해집니다. 고주파 신호 손실도 적습니다. 인공지능 반도체처럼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초고속으로 오가는 환경에서 이 특성은 결정적인 장점이 됩니다. 이제 투명한 유리 한 장이 왜 이토록 중요한지 이해가 되셨을까요? 반도체는 기술적 우위만으로는 시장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누가 먼저 이 기술을 실제 제품으로 만들어 고객에게 납품하느냐가 진정한 승부처입니다. 지금 당장은 TSMC가 유리 기판이 없이 기존 기판으로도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앞으로이죠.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들은 앞으로 유리기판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에 약 십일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불과 삼, 사 년 사이에 새로운 시장이 만들어지는 셈이죠. 선점하는 자가 이 시장의 표준을 정하고 후발주자들은 그 기준에 맞춰야 하는 구도가 형성될 것입니다. 그 우위의 삼성전자는 TSMC보다 삼 년 앞선 것이죠. TSMC는 최근 유기기판의 양산 시점을 이천이십팔 년쯤으로 보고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TSMC가 아직 검토 단계인 기술에 대해 구체적인 시점을 언급하는 것 자체가 이례적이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삼성전자를 의식한 급하게 내놓는 신호라고 분석하고 있죠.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공급을 담당하는 삼성전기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유리기판 파일럿 라인 가동을 확정했습니다. 파일럿 라인이란 본격적인 대량 생산에 앞서 소규모로 제품을 생산하며 공정을 검증하는 시설을 말합니다. TSMC가 이천이십팔 년 양산 가능성을 말할 때 삼성은 이미 이천이십오 년에 검증 생산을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단순 계산으로도 삼 년의 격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더 주목할 점은 고객사 확보 현황입니다. 삼성전기가 생산한 유리기판 샘플이 이미 에이엠디, 브로드컴, 아마존 웹서비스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에 전달되어 테스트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 기업들은 단순히 호기심으로 샘플을 받아보는 곳들이 아닙니다. 실제 자사 제품에 적용할 수 있는지를 검증하고 가능성이 확인되면 대량 발주로 이어지는 핵심 고객들입니다. 샘플 테스트 단계에 진입했다는 것은 기술적 신뢰가 어느 정도 확보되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시장 규모 전망도 이 기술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줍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들은 유리기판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에 약 십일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파운드리의 판도를 뒤엎을 만한 기술이란 것은 이 시장 규모를 비롯해서 말씀드린 부분이죠. 물론 아직 승부가 끝난 것은 아닙니다. 파일럿 라인 가동과 실제 대량 양산 사이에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수율을 안정화하고 품질을 균일하게 유지하며 생산 비용을 낮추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출발선에서 이미 삼성전자는 티에스엠씨보다 삼 년 앞서 있다는 것은 분명한 이점입니다. 과연 이 격차를 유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 티에스엠씨의 추격에 따라잡힐지 향후 이, 삼 년이 승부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삼성이 가진 진짜 무기는 단순히 유리기판의 기술 개발 속도가 앞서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반도체 산업에서 진정한 경쟁력은 기술과 공급망이 결합될 때 완성됩니다. 여기서 하나 중요한 단어가 등장하는데 바로 턴키입니다. 턴키는 원래 열쇠만 돌리면 바로 운영되는 완성품이라는 뜻입니다. 반도체에서 턴키는 쉽게 말해 원스톱 서비스를 말하는 것이죠. 고객사가 원하는 칩을 만들 때 단순히 웨이퍼를 생산해주는 파운드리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설계 지원, 최첨단 공장 제조, 첨단 패키징, 테스트 양산 안정화까지 한 번에 묶어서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여기저기 쪼개서 발주를 할 필요가 없고 문제가 생겨도 책임 소재가 명확하니 어느 업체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따지지 않아도 됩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가 차세대 최신 전기차의 반도체 칩을 생산한다고 가정해보죠. 만약 티에스엠씨를 선택하게 될 경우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파운드리는 대만에서, 메모리는 한국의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에서, 또 기판은 제삼의 업체에서 받아와야 하므로 공급 관리 자체만으로도 거대한 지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유리기판은 칩 설계 단계부터 기판의 물리적 특성을 정밀하게 고려해야 하는 고난도 기술이기에 나중에 따로 맞추려 하면 최적화 단계에서 심각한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삼성전자의 강점이 나옵니다. 삼성의 가장 큰 강점은 수직계열화입니다. 삼성은 파운드리만 하는 회사가 아니라 메모리, 파운드리, 첨단 패키징, 부품 생태계를 한 번에 갖춘 종합반도체 회사이기 때문이죠. 삼성전기는 기판을 만들고 삼성디스플레이는 유리가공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리기판에 필요한 거의 모든 역량이 한 그룹 안에 있습니다. 외부 협력사에 의존하지 않고도 핵심 부품을 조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국내 소재 부품 장비 생태계가 힘을 보탭니다. 에스케이씨의 자회사인 앱솔릭스는 유리기판 전문 기업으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엘지이노텍도 관련 기술 확보에 나섰습니다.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같은 장비 업체들도 유리기판 제조에 필요한 레이저 가공, 검사 장비 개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기업이 아니라 하나의 산업 생태계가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가 만들어내는 경쟁력을 업계에서는 턴키라고 부릅니다. 고객사 입장에서 한 곳에 발주하면 설계부터 생산, 패키징까지 모든 것이 해결되는 일괄 공급 체계를 뜻합니다. 공급망이 분산되어 있으면 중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원인을 찾고 해결하기가 복잡합니다. 반면 턴키 체계에서는 책임 소재가 명확하고 문제 해결도 빠릅니다. 미중 갈등으로 공급망 리스크가 커진 상황에서 이런 안정성은 고객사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반대로 TSMC는 어떨까요? TSMC는 구조적으로 보면 순수 파운드리 중심 모델에 가깝습니다. 즉, AI 칩의 핵심 부품인 HBM 메모리는 TSMC가 직접 생산하지 않습니다. 여러 공급사의 메모리와 기판 소재, 패키징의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어디서 문제가 발생했는지 즉각 즉각 해결하기 어려운 구조이죠. 산업의 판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을 경영학에서는 아키텍처 혁신 또는 파괴적 혁신이라고 부릅니다. 이 개념을 처음 체계화한 사람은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클레이튼 크리스텐슨 교수였습니다. 그의 핵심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산업을 무너뜨리는 기술은 기존 강자가 가장 잘하는 영역에서 나오지 않는다. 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성능이 아닙니다. 구조입니다. 아키텍처 혁신이란 부품 하나를 더 잘 만드는 게 아니라 부품들이 연결되는 방식, 역할 분담, 중심축 자체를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삼성전자는 과거부터 이 공식에서 강력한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하드디스크 시대를 떠올려보죠. HDD 하드디스크 기업들은 여전히 회전 속도를 올리고 기록 밀도를 높이고 캐시를 키웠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완전히 다른 구조의 하드디스크인 SSD 하드디스크에 집중하였습니다. 삼성의 SSD 구조는 서버 데이터 센터를 안정적으로 구축하였고 대량 생산이 가능했으며 표준화가 가능했습니다. 서버, 클라우드 기업들은 결국 삼성의 에스에스디를 기준값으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은 과거 디스플레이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과거 일본 가전업체들은 끝까지 개선된 LCD 디스플레이 개발에 목을 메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디스플레이 기업이었던 샤프는 과거의 기술에 집착하여 파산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삼성전자는 당시 차세대 디스플레이였던 OLED 시장으로 빠르게 전환하였습니다. 하지만 샤프는 달랐습니다. OLED 시장은 아직 시기상조라 했죠. 엘시디는 계속 진화할 것이라 말하며 대형 LCD 공장을 추가로 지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저가 엘시디의 대규모 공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엘시디는 더 이상 기술력으로 차별화하기 어려운 범용 제품이었지만 샤프는 차세대 기술인 OLED 디스플레이를 개발하지 않았죠. 결국 사카이에 지은 초대형 LCD 공장은 막대한 고정비가 발생하였고 그룹 전체가 파산하게 된 결과를 낳았습니다. 반면 삼성은 어땠을까요? 엘시디와는 차별화된 OLED 디스플레이를 무기 삼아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여전히 강자로 남아 있습니다. 샤프는 교과서적인 기존 아키텍처 집착형 붕괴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기존 성공 모델을 버리지 못한 종합 대기업 구조의 실패의 단적인 면을 보여주죠. 만약 현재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이 계속 TSMC의 공정 로드맵에 종속되어 뒷공무니만 쫓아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쩌면 삼성도 샤프와 같은 기술 집착으로 인해 붕괴되는 시나리오를 겪을 수도 있었습니다. 삼성의 이런 혁신 디엔에이는 현재 반도체에서도 반복됩니다. 삼성은 미세공정 경쟁만으로는 미래를 장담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첨단 패키징, 유리기판, 턴키 전략처럼 기존 방식을 가장 잘하던 기업보다 기존 방식을 가장 먼저 의심한 기업이 되어 앞으로도 살아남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삼성이 선택한 혁신의 용기 디엔에이입니다. 지금 TSMC는 일 점 사 나노라는 숫자에 모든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더 작게, 더 정교하게, 더 앞서가겠다는 전략이죠. 문제는 산업이 항상 숫자가 아니라 구조에서 바뀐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은 더 이상 트랜지스터 크기만이 아닙니다. 여러 개의 칩과 HBM을 어떻게 묶고 전력과 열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성능을 결정합니다. 반도체 전쟁의 새로운 전선이 열렸습니다. 수십 년간 회로를 얼마나 작게 만드느냐가 경쟁의 핵심이었다면 이제는 그 칩들을 어떻게 연결하느냐가 승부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투명한 유리 한 장이 있습니다. TSMC라는 거인이 뒤쫓기는 이례적인 상황. 삼성과 한국 기업들이 만들어낸 삼 년의 격차. 이 격차가 유지될지 뒤집힐지는 앞으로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 삼성에게는 판의 구조를 바꿀 기회라는 점입니다. 앞으로 삼성전자와 한국 기업들이 파운드리 시장에서 새로운 판을 짜기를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